와, 이게 너무 항마력 딸린다. 흑화 당함 실험체
언니!
능력자.
아니, 미안한데 그
고장.
키키키.
그? 응? 아? 아? 왜?
<laughs>
<laughs>
왜 죽이니?
재밌겠는데?
<laughs> 죽이지 말라고. <laughs> 아직 안 죽었다고.
오,
왜
이세돌
재밌겠는데?
죽여?
합방 주시오.
오, 항체
미안한데 다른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나 드라마들 다 텍스트로 옮겨놓잖아? 그럼 저거보다 더 심해.
오, 진짜?
나는 저 정도면 순한 거야.
아, 진짜?
흑화 당함.
아, 진짜로? 아, 그랬구나.
아, 어이없네 이거.
아, 그랬구나.
보유자 비차. 흑화 당한 비차.
개빡친 찬맨 후한가.
실험체 비차는 어떡해.
찬아, 이거 공책 재밌겠다.
아, 어이없어.
언제 애니 나와, 그래서?
뭐야?
언니는 무슨 역할이야? <laughs> 찬아. 언니 무슨 역할이야? 아, 뭐야.
일기장 훔쳐보는 언니.
언니도 좋은 역할 시켜줘. 언니도 흑화 시켜주고.
난 다 같이 짱보라 괜찮아.
언니도 이렇게 좀 이렇게 실험체 항마력 좀, 아니, 항마력이 아니라 항체 보유자로 좀 해줘. <laughs> 왜 언니는 항체 보유자 안 시켜주는 거야? <laughs> 항마력이 아니라 항체 보유자로 좀 해줘. 알겠지? 너무 재밌다. 너무 기대된다.